안녕하세요. 다정이 다감이 인사드립니다. 여기는 저희 방에 있는 작은 어항, 한 삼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이제 어항을 어, 만들게 되었어요. 어, 이것도 사연이 있죠, 나름. <laughs> 아, 정말 요 아이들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구피를 데리고 왔는데요. 어, 요 아이들 구피, 어, 레드 그라스인가 뭐 그렇다고 해요. 옛날에 물고기를 많이 키웠죠. 구피도 많이 키우고, 어, 알 까는 아이들도 굉장히 많이 키웠었는데요. 어, 다육이를 키우면서 다 정리가 되었었는데요. 또 새로 이렇게 되었네요. 어, 암컷 두 마리랑 수컷 두 마리랑 요렇게 제가 데리고 왔어요. 이 아이가 수컷이죠. 어, 색감이 굉장히 예뻐요. 예쁘고 지금, 어, 암컷들은 밑에 숨었어요. 한 마리는 임신을 했는데, 어, 나름 꾸민다고 꾸몄는데요. 예쁜가요? 어, 여러분들한테 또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<laughs> 요 온도계를 보시면 구피가 딱 살기 좋은 온도고요. 음, 저쪽에 온도계는, 어, 제가 옛날에 키웠을 때, 어, 가지고 있었던 건데 작동이 되더라고요. 아, 요렇게 예쁜 아이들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다음에 생방 때도 켜서 요 상태에서 생방을 해도 괜찮을 것 같네요.
어, 지금 여기 앞에 있는 아이는 음, 국장옥 씨앗이에요. 국장옥 씨앗. 요번에 제가 키운 아이 중에서 씨앗을 받았는데요. 요 아이들 요 종이컵에다가 잘랐죠. 종이컵에 잘라서 이제 요거에다 여기다가 이제 물을 넣을 거예요. 이렇게 물을 놔두면 어, 얘네들이 서서히 이렇게 펼쳐지는 게 보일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씨앗이 채취되는 걸 보여드릴게요.
음, 여기 보시면 요 아이들이 요렇게 펼쳐져요. 어, 제가 얘를 원래 처음에 씨앗 있을 때 어마무시하게 많았는데 어, 지금 제가 물을 주면서 얘가 펼쳐지면서 저쪽으로 떨어진 것 같아요, 아무래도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쪼매난 거 여기 보이시죠? 여기 다 씨앗이거든요. 이런 다음에 이제 물을 이제 살살 부어줘요. 살살 부어주고 요 씨앗이 이제 물 밖으로 안 나가게끔 한 다음에 얘를 이제 말리는 거죠. 말려가지고 꼬들꼬들해지면 그 아이들을 이제 따로 이렇게 모아놨다가 어, 씨앗 파종을 가을쯤에 아니면 봄에 이렇게 하면 되는데, 어, 이왕이면 봄보다가는 여름이 오기 때문에 어, 봄보다가는 가을에 씨앗 파종을 하는 게 좋아요. 어, 저는 이렇게 해서 씨앗을 받아서 파종을 한답니다. 이렇게 씨앗 받는 방법 알려드렸어요.
감사합니다.